비주얼은 별로 안 좋은데. <laughs> 예, 반갑습니다. 운동하는 총각 정한입니다. 오늘은 어, 레버리지짐으로 벤치프레스 한번 해볼 거고요. 저 뒤에 철봉 보이시나요? 좀 전까지만 해도 프론트 레버하고 어, planche 연습을 조금 하고 있었어요. 그렇게 많이는 안 했고요. 왜냐면 너무 힘든 운동이라서 많이 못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오늘 어, 레버리지짐으로 가슴 운동을 한번 해볼 거고요. 음, 하, 여기는 무겁다 진짜. 아, 딱 무겁다 진짜. 씨. 지금 오른쪽 손목이 좀 안 좋아요. 이렇게 올리잖아요. 그러면 엄청 아파요. 근데 지금 좀 많이 좋아졌어. 뭐 하다가 그래 됐냐면, 저 맨몸 운동 하다 다친 게 아니고 복싱 하다가 복부 보호대가 있어요. 그걸 제가 이번 사가지고 테스트 해본다고 여성분한테 입혀놓고 내가 전력으로 때렸거든요. 전력 때리는데 안 아프다 하더라고요. 안 아픈데 내 주먹이 나중에 다음날 아프더라고. <laughs> 왼손은 안 아픈데 내 오른손이 손목이 씨. <laughs> 진짜 내 손목이 나갈 뻔했다. 나갈 뻔했다. 씨. 아이고야. 아씨, 힘들다. 아휴, 힘들다. 힘들어. 콜라는 왜 이래? 저 콜라 부자입니다. 콜라 부자. 콜라 진짜 많아요.
요렇게 하고도 밑에 아홉 개가 더 있고 저쪽에도 한 여덟 개 정도 있습니다. 이거 뭐냐면 치킨 시키면 주는 거, 그거 안 먹고 놔뒀거든요. 왜냐면 저는 제로 콜라 먹고 이건 안 먹어요. 그래서 버리기엔 또 못하고 해가지고 놔뒀는데 나중에 당근마켓에 팔까 싶습니다. 이거 팔아도 뭐 얼마 받겠노. 음. 아씨, 무릎밖에 안 되네. 일단은 벤치프레스 운동 끝냈고요. 요즘 많이 안 합니다. 예, 육 회 해가지고 십 세트. 저녁에 다시 하도록 하고, 지금은 영양 보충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. 지금 안 먹으면 저녁 한 열 시 넘어서 먹어야 되거든요. 예, 그래서 지금 빨리 먹어야 돼요. 예, 다이어트 할 때도 그렇고 이렇게 먹습니다. 뭐 체중 조절할 때 뭐 많이 못 먹잖아요. 운동하는 사람들은 다, 특히 탄수화물. 그러니까 야채를 그냥 막 있는 그대로 막 온갖 거 다 때려 넣는 거예요. 그래서 야채로 배 채우는 거예요. 이게 포인트입니다. 계란을 풀어서 요렇게 하면 완전 개떡 같은데 <laughs> 완성됐어요. <laughs> 이렇게 먹습니다. 뭐 이래가지고 완전 무슨 비주얼은 별로 안 좋은데 <laughs> 음. 나름 먹을만 해요. <laughs> 맛소금 하나만 넣고, 음, 야채는 최대한 많이 넣는 거예요. 왜냐하면 야채로 배를 채워야 되니까. 음. 추천하진 않습니다. 맛있는 거 드세요. 맛있는 거 먹지 뭐 이렇게 먹습니까? 저니까 이렇게 먹는 거지 뭐. <laughs> 아, 근육통 장난 아니야. 아, 세 개밖에 안 되네. 자, 이제 케이블로 가슴 운동 한번 하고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<laughs> 디다 진짜. 씨. 아, 씨, 가슴 지금 자극이 <laughs> 장난 아닙니다. 지금 내일 되면 어, 더 장난 아닐 것 같은데. 하지만 근육통은 뭡니까? 사랑 아닙니까? 참 기분 좋은 통증 아닙니까? 기분 좋은 아픔. 자, 내일은 어, 프론트 레버하고 플란체 다시 연습을 열심히 해봐야죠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겠고요. 어, 다음에 또 운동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 좀 해주세요. 구독, 구독, 구독 좀 해주세요. 예? 구독 좀 해주세요. 천 명 한번 채워보자. 천 명, 천 명. 씨. <laughs> 나도 세 자리 숫자 좀 가봅시다. 아, 세 자리 숫자 잘 안 가지네. 예, 좀 해주이소. <laughs> 세 자리 숫자. 세 자리 숫자만 천 명만 채우면 내 욕심 안 부릴게. <laughs> 어차피 취미로 하는 건데. 음. 아, 그래도 천 명은 돼야 어디 가서 좀 자랑이라도 할, 뭐, 저기, 할 거 아닙니까? 음. 천 명이 안 되니까 내가 어디 가서 유튜브 한다는 말을 한마디도 못, 말을 못 하겠더라고, 창피해서. <laughs> 자, 아무튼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이바이 할게요.